다산종사 선과 성리 나와 내 우주의 합일한 삶. 2. 부처되는 공부 성리요달 12강. 3. 주. 무주 이우주가 1월 명경대 참단지전성 복해소원성. 검기로는 칠통 같고 희기로는 백옥 같은 것이 기둥 없이 우주를 괴었다. 밝은 해 맑은 달의 명경대 되었도다. 공원정이 어려 뭉친 천단, 수식생이 어려 뭉친 지전성이 뭉쳐서 복족 해족 원한 바 이루었도다. 철주중심, 역일월통명지, 소원성취, 기둥주자, 성리설. 검기로는 칠통 같고 희기로는 백옥 같은 것이 기둥 없이 천지를 괴었다. 이것 한번 깊이 생각해보자. 아무 형상도 없는데 희고 검고 아무 형상 없는 것이 우주를 개웠다. 우주를 괴었단 말이다. 딱 개웠다. 저 우주에 떠있는 별이나 달이나 은하수 모든 별이 이렇게 유지되는 것은 기둥 아닌 기둥이 받치고 있다. 또 삼라만상이 땅에 무너지지 않고 어그러지지 않고 유지되는 것은 기둥 아닌 기둥이 받치고 있다는 것이다. 우리가 걸어갈 때도 어린아이 때에는 모르지만 어른이 되면 넘어지지 않고 걷는다. 전부 무형한 기운이 도와주고 다듬어주고 만져주고 넘어지지 않게 해놓았다. 우리가 그 속에 사는 것이다. 생각이나 한번 해보았는가? 우리가 살면 그냥 사는 것 같지만 다 그렇게 해서 살고 있다. 우주가 그러하니 우리 인간도 이런 힘을 갖추어야 한다. 이런 힘을 갖추어야 한다는 뜻에서 이 말을 하는 것이다. 우주의 형상 없는 기둥이 천지를 떠받치는 것 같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1000분의 1이라도 닮아가야 한다. 가만히 눈을 감고 마음 가운데에 마음 기둥이 있는가, 마음 기둥이 나에게 있는가 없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 어느 사람이 큰 나무를 100년간 바닷물 속에 담갔다가 후대를 이어서 손자 3대에 가서는 그 나무를 건져 문중신에 대갓집을 지으라고 했다. 3대 조상님이 그렇게 해서 지었는데 그 집은 몇 년을 가겠는가. 한량없이 계속 간다. 짠 소금물에 담근 나무는 좀이 나지 않고 썩지 않고 계속된다.
역사적인 집을 짓거나 세계적인 문화국을 만들려면 그런 정신이 있어야 한다. 보통 나무를 다듬어서 세우면 100년 안에 좀이 들어버린다. 벌레가 먹고 습기가 닿아서 오래 못 간다. 그래서 뜻이 있는 사람은 집을 하나 지을 때 시간과 정성을 기울이는 것이다. 감각 없는 나무도 그렇게 짠물에 담가서 그런 훌륭한 집을 짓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마음 기둥은 선의 장선주다. 선을 하는 바다에 마음을 담가서 마음의 기둥을 만든다. 선을 하는 바다는 성리의 바다이다. 이 바다라는 말이 왜 육지에 살면서 바다라고 하는가? 바다란 우리의 몸도 대부분 물이고 산천초목도 알고 보면 다 물이다. 전부 물로 어우러진 것이다. 땅도 파면 물이 나오지 않는 곳이 없다. 바다는 출렁거리는 오대양 같은 그런 바다는 아니라도 사람이 사는 이 세계가, 이 법계가 다 바다이다. 불바다란 표현을 보면 불이 가득 찼다는 뜻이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 선의 바다이다. 성계다. 선의 세계에 마음을 담가서 영생불멸의 기둥을 만들어야 한다. 기둥이라는 것이 참 좋은 것이다. 집을 지어도 기둥이 없이 상량이 올라갈 수 없고 석가래도 엮을 수 없고 벽도 아무것도 안 된다. 알고 보면 중추 동양계의 인물이다 하는데 중추란 말은 가운데 중자, 지도리 주차로 요즘은 집이 달라져서 밀었다 닿았다 하지만 옛날 집은 문을 달고 난 후에는 문에 지돌이나 돌적기 등을 달았다. 중추란 말은 가운데 돌추라는 말이다. 문을 열고 들어가려면 반드시 돌추를 잡아야 한다. 돌추를 잡아야 문을 여닫고 한다. 아무리 좋은 집을 지어도 돌추가 있어야 문을 열고 들어갈 수가 있다. 사람의 몸도 하나의 집이다. 마음집이다. 우리 몸에도 돌추가 있어야 한다. 우리 마음의 돌추는 무엇인가? 이 돌추가 바로 사막 공부다. 선의 세계에 마음을 담가서 반드시 삼대력의 기둥을 만들어야 한다. 사막의 기둥을 만들어야 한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한다는 뜻이다.